자, C 언어 응용 제1강 두 번째 시간에서는 자, 아두이노 설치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요 아두이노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홈페이지 들어가게 되면은 자, 이렇게 화면이 뜹니다. 여기에 소프트웨어에서 요 다운로드, 자, 이것을 이렇게 선택을 해서 자, 아두이노 IDE를 그 PC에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프트웨어에서 다운로드를 이제 선택을 하고 나가면은 요 다운로드에서 요 다운로드 옵션이 나타납니다. 저 옵션에서 요 Windows Win7 이상 이것을 선택을 합니다. 자, 이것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요 다운로드 할 수 있는 상태가 나타나겠습니다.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 이렇게 아두이노 IDE가 이렇게 나오고, 자, 이렇게 보면은 요 뭐 그 구매를 할 것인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선 단지 이렇게 다운로드 하는 것만 이렇게 선택을 하겠습니다. 이것을 선택을 해서 이렇게 설치를 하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설치를 하게 되면은 먼저 이렇게 동의하는 것이 나오는데, 이게 동의를 체크를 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넥스트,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요 설치를 하는 것을 선택을 하고 나게 되면은 이 바탕 화면에 요 아두이노 마크가 있는 자, 이런 아이콘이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아이콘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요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요 아두이노 IDE 통합 개발 환경이 되겠는데, 자, 이것이 그 실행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그 실행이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두이노 IDE가 실행이 되게 되면은 자, 위에 이렇게 메뉴들이 나타나고, 자, 요 편집 창에다가 프로그램 편집 창이 되겠는데, 자, 요런 양식이 하나 뜨게 됩니다. 당연히 이제 요 셋업은 저 포트를 내가 입력을 쓸 건가 출력이라든지 통신이나 이런 걸 설정을 할 때 사용을 하는 것이고, 자, 실행 프로그램 요 루프 쪽에 이렇게 실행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이 이제 기본 형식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그 프로그램을 설치를 하였으면은 요 아두이노 우노 요 보드와 요 USB 케이블을 연결해서 자, 컴퓨터에 그 USB 단자에 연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요런 색깔 나는 것은 정품이고, 자, 요것은 요 짝퉁입니다. 짝퉁이라도 실제 뭐 동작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은 어느 것을 사용을 하든 관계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요 연결을 한 상태에서는 요 메뉴에서 보면은 툴을 선택을 합니다. 저 툴을 선택하면은 요 이제 보드 설정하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에 마우스를 가져가게 되면은 요 보드 종류들이 쭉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는 지금 아두이노 우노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 부분을 이렇게 여러분은 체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USB 케이블을 연결한 부분이 되겠는데, 요 밑에 포트 부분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포트 부분을 선택을 해서, 자, 현재 이 포트 부분을 보게 되면은 요 시리얼 포트에 COM 1번이나 COM 2 되어 있는 것은 대부분의 컴퓨터 내부에서 사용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사용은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외의 것이 이렇게 하나 지금처럼 COM 9번이 떠 있으면은 이 부분을 이렇게 체크해서 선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시리얼 포트는 아두이노 보드는 요 COM 9번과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해주게 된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먼저 그 예제 프로그램, 파일에서 예제에 들어가고 예제에서 요 내장된 예제 문제의 베이직을 선택을 하게 되면은, 자, 요렇게 항목들이 뜨는데, 자, 여기에 블링크 요것을 한번 선택을 하겠습니다. 블링크는 아두이노 보드에 내장이 되어 있는 LED를 지나 깜빡깜빡 하는 요 것을 한번 예제 프로그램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 프로그램, 블링크 프로그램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블링크를 선택을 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보면은, 자, 요런 표시, 요거는 지금 주석을 표시하는 것이고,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은 요 스타 표시가 되겠습니다. 자, 요 시작한 거에서 요 마지막 표시 때까지는 실제 그 설명문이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또 요렇게 지금 주석문을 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요런 표시가 되어 있는 것은 요 주석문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 프로그램에 사용은 되지 않지만은 요 프로그램을 설명을 할 때, 자, 이렇게 주석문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셋업에서 보게 되면은 요 핀 모드, 요 LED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자, LED 빌트인 요 번지는 요 출력으로, 아웃풋은 출력으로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자, 인풋 돼 있으면은 인풋으로 그 입력으로 사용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실행 파일에 보게 되면은 요 디지털 라이트 가면은 이제 요 출력을 하는 것입니다. 출력을 하는데 저 LED 빌트인 번지에 하이 되어 있으면 요건 1을 출력을 하라는 것입니다. 요 LED를 켜라는 것입니다.
다음에 delay 1000 돼 있으면 1000 millisecond입니다. 그 LED를 켠 상태에서 그 1초 동안 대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대기를 한 상태에서 다시 digital write 하면은 여기에 로우는 이게 0이 되겠습니다. LED를 끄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끄고 나서 1초를 기다리라는 것. 자, 그래서 이것은 계속 이렇게 무한 루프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그 1초간 LED가 켜지고 1초간 LED가 꺼지는 것이 무한 반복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프로그램이 되어 있으면은 이 프로그램을 그대로 한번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업로드 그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 업로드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은 자, 아두이노 우노를 선택을 했고 이제 USB 케이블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선택이 제대로 되어 있다면은 그러면은 이 프로그램이 그 아두이노 보드 쪽으로 이렇게 전송이 되고 요 업로드가 완료가 되면은 자, 이러한 메시지가 뜨겠습니다. 자, 에러가 나면 에러 메시지가 뜹니다. 자, 이렇게 뜬 상태에서 그 아두이노 보드를 확인을 해 보게 되면은 자, 여기 USB 케이블이 있고 저 아두이노 표시가 되어 있는 요 위에 요 내장이 되어 있는 LED가 low일 때는 꺼지고 high일 때는 이렇게 켜집니다. 지금 여기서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만은 실제 나중에 요 영상을 보게 되면은 그 실제 깜빡 깜빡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아두이노 IDE 그 IDE 통합 개발 환경이 되겠습니다. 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두이노 홈페이지에 들어갑니다. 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요 소프트웨어 메뉴를 선택을 해서 요 다운로드를 선택합니다. 자, 그래서 다운로드를 클릭하게 되면은 요 다운로드 옵션이 나타나고 저 옵션에서 요 Win7 이상 되는 요것을 이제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한 상태에서 요 Just Download 요 부분을 클릭을 합니다. 자, Just Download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아두이노 IDE 자, 요 프로그램이 이제 그 다운로드가 되고 자, 이것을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뭐 동의하는 것을 물어보고 다음에 Next Install 이렇게 하게 되면은 이제 바탕 화면에 요 아두이노 마크가 있는 아이콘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렇게 아이콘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저 아이콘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됩니다. 자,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은 그 실제 그 아두이노 IDE 환경이 이제 이렇게 화면에 나타나겠습니다.
자, 이것이 실제 이제 그 아두이노 IDE를 지금 실행을 시킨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setup, 요 setup이 이제 이게 그 핀 모드를 설정을 할 수 있는, 입력이나 출력을 설정을 할 수 있는 것이고, 야, 루프는 이제 실행 파일이 들어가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글씨가 작을 경우에는 그 컨트롤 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의 휠을 밑으로 내리면은 축소가 되고 위로 올리면 이렇게 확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한 상태에서 먼저 설정을 해야 되는데, 자, 요 메뉴에서 툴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요 보드가 있습니다. 저 보드 매니저 대화창에서 요 아두이노 우노 이것을 선택을 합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그 아두이노 나노라든지 뭐 여러 가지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는 우노를 사용하기 때문에 요 우노를 체크를 해주고, 다음에 포트에 들어가서 요 serial port에서는 현재 여기는 저 COM 9번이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컴퓨터와 아두이노 보드가 COM 9번을 통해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이것을 이렇게 체크를 합니다. 자, 이렇게 체크를 한 상태에서 이제 예제 프로그램을 한번 불러오겠습니다. 자, 요 파일에서 요 예제에 들어가서 자, 내장된 예제에 보면은 basic, 자, basic에서 요 blink 요걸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blink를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게 주석문, 자, 요 스타 표시 여기에서 자, 여기까지 이것은 주석문입니다. 설명문이 되겠습니다. 자, 이 프로그램은 어떤 거다, 누가 작성했다 이런 것을 설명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 주석문은 설명문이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실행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길 때는 이렇게 스타 표시하고 이렇게 사용해서 그 주석문을 사용하고, 한 행일 때는 이런 기호를 사용해서 그 주석문을 쓰겠습니다. 자, setup에서 보게 되면은 요 pin mode 이것은 요 built-in LED built-in 요 번지를 지금 출력으로 쓰겠다. 그래서 아웃풋 되어 있습니다. 이제 입력으로 쓰겠다 그러면은 스위치나 이런 것들은 입력을 쓰기 때문에 그 번지는 input 이렇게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digital write 하는데 요 LED built-in, 자, 여기에 번지를 출력으로 쓰겠다고 설정을 한 요 번지는 high 하게 되면은 1을 출력을 하라는 겁니다. 자, 1을 출력을 한다는 것은 이것은 LED를 켜는 것이 되겠습니다. LED를 켜고 delay 1000, 이건 1000ms입니다. 그 1초 동안 대기를 하고 다음에 LED 빌트인 요거는 low는 0을 출력합니다. 끄라는 것입니다. 끄고 요 1초 동안 대기, 이렇게 해서 무한 루프로 돌아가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요 프로그램을 한번 업로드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아이콘 보게 되면은 요 업로드가 있습니다. 자, 업로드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프로그램이 이제 업로드가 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업로드가 제대로 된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 우측 하단에 있는 여기에 그 지금 LED가 깜빡깜빡 해야 되는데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번 확대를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LED가 깜빡깜빡 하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요 예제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그 아두이노 보드로 프로그램을 업로드하고 실제 그 LED 빌트인 LED가 깜빡깜빡 하는 것을 확인을 하였습니다.